안녕하세요. 성배우입니다. 네. <laughs> 네, 다시 이렇게 음, 성배우 유튜브 영상을 통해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다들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죠? 네. 어, 저 역시 골프 연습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어, 연습을 하고 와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기존에 제가 음, 골프가 좀 잘 안 될 때 사실 뭐 일 년 이하의 초보 골퍼 분들 입장에서는 어, 매 순간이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 그렇지만 잘 안 되다가도 조금 잘 되는 그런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어서 어, 그런 부분들을 공유해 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는 백스윙 때 힘 빼기인데요. 어, 이런 내용은 사실 어떤 그런 장르에서도 통용이 될 것 같아요. 음, 쉽게 말하면 골프를, 골프에서의 스윙을 좀 단순화시키면 다운스윙과, 아, 백스윙과 <laughs> 다운스윙을 하잖아요. 근데 이럴 때 좀 힘을 최대한 빼는 거예요. 만약에 힘이 경직돼 있으면 좀 잘 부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힘을 빼는 거죠. 어, 미리 말씀드리면 저 역시 일 년이 채 안 되는 엄청난 초보 골퍼잖아요. 어, 그래서 뭐 프로분들이나 또 경력이 오래된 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 어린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그리고 어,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할 수도 있지만 이건 그냥 제 개인, 음, 제 개인 골프 연습의 기록이기 때문에 네, 어, 그런 부분들은 좀 다소 이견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네, 어쨌든 계속 얘기를 하자면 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까지 힘을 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골프 연습을 하는 과정 자체가 힘을 빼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힘을 빼고, 힘을 뺄수록 좀 더 자연스러운 스윙을 할 수가 있고, 그럴수록 많은 골퍼분들이 희망하고 있는, 어, 비거리도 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제목은 백스윙 때 힘 빼기라고는 했지만 마찬가지로 백스윙과 다운스윙까지 모두 전 과정에 걸쳐서 힘을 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비거리가 좀 안 나오거나 원하는 방향으로 볼이 가지 않는다고 해서 점점 더 세게 쳐야지, 좀 더 집중해야지, 막 이런 그런 압박감이 생길 때마다 더 몸은 경직되고 힘이 들어가게 되니까 더 부자연스러운 스윙이 되더라고요. 음, 적어도 일단 저는 그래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제에 비교해서 엄청 잘 됐어요, 연습이. 음, 그래서, 어, 힘을 빼고 적은 힘으로도 임팩트만 제대로 되면 굉장히 멀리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음, 힘을 빼는 과정에 대한 그런 중요성을 좀, 어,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어, 저 역시 매일매일 힘을 빼는 과정이고, 어, 이런 부분들은 사실 제가, 음, 예를 들어서 발성 연습할 때도 그 교본에 써 있어요. 힘을 쓸수록 힘을 빼라. 그러니까 뭐 높은 음을 낼수록 우리나라는 막 쥐어짜가지고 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높은 음이 올라가는수록, 어, 높은 음을 내야 될수록 힘을 빼야, 빼야 좀 더 자연스럽게 높은 음이 올라간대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축구에서도, 어, 축구에서 슈팅을 할 때 너무 힘이 들어가서 잘해야겠다는 생각, 더 세게 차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세게 차버리면 힘이 들어가니까 부자연스럽게 되고 공이 뜨거나 멀리 가거나 뭐 땅볼이 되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뺐을 때 좀 더 정확한 그런 팔로우 스윙이 되면서 정확하게 슈팅이 된다는 거죠. 더 강력한 슈팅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힘을 빼는 스윙을 할 수 있도록, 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제가 연습하고 있는 골프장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건데, 어, 일단 두 가지예요. 하나는, 어, 스윙을 할 때, 스윙을 하고 나서 오른 무릎을 붙이는 거예요. 네, 이해 가시죠? 보통 스윙을 하면 스윙을 하고 무릎을 이렇게 옆으로 돌잖아요. 돌면서 오른, 보통은 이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에 거의 닿을 정도로 되는 분들도 계신데, 대부분 이제 초보 골퍼분들은 좀 이 거리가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저도 이제 기존에도 사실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오른 무릎을 잘 붙이는 연습을 했더니, 어, 좀 더 자연스럽게, 왜냐면 붙이기 위해서라도 좀 더 몸통이 돌 것이고 몸통 스윙이 되면서 좀 더, 어, 강력한, 어, 그런, 어, 임팩트 스윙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른 무릎을 이제 왼쪽 무릎에 약간은 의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스윙을 한 후에 붙이는 거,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세 번째는 피니시인데요. 이게 진짜 많은 공감이 되고 또 그렇게 인지를 하면서도 실제로 또 지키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저도 그래요. 만약에 뭐 스크린 골프장을 가면 거기서 영상을 촬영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이제 다시 봐서 모니터링을 해보면 대부분, 아, 대부분이라고 하면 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스윙을 하고 그냥 놓는 경우도 있고, 그냥 치고 나서 아, 왜냐면 치고 나서 느낌이 있잖아요. 잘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뭐 뒷땅을 치기도 하고 뭐 탑핑이 되기도 하고 이 느낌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치고 나서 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치고 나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잘 안 맞는다고 하더라도 치고 나서 딱 멈춰있는, 딱 치고 나서 딱 멈춰있는 이 자세를, 어, 해줘야 어쨌든 그 하나하나에 좀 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 한 번 스윙할 때 더 집중, 그리고 피니시가 마무리잖아요. 그러니까 마무리를 제대로 해줘야 그 다음에 또 칠 때도 또 한 번의 마무리, 한 번의 스윙, 한 번의 마무리가 좀 제대로 이루어져야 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볼이 피니시를 제대로 한다는 건 치고 나서 계속 이제 볼이 어디로 가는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미리 보다 보니까 머리가 들기도 하고 헤드업이 되기도 하는데, 어쨌든, 어, 치고 나서 딱 멈춰있는 끝까지 피니시를 해주는 이게 더 비거리도 많이 나가고, 사실 한 요 정도에서 멈춰버리면 스윙 폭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길게 스윙 플레인을 가져가서 피니시까지 완벽하게 딱 마무리를 해줘야 최대의 비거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많은 공감이 되는 내용인데, 어, 골프장 사장님께서도 이제 연로하신데, 음, 네, 어제 원래, 원래로 이제 골-, 골프장 가셨대요. 그래서 거기서 또 골프 영상을 이제 촬영해줘가지고 봤는데 본인도 피니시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연세가 있으셔서. 근데 어쨌든 초보 골퍼 분들, 네, 최대한 피니시까지 완벽하게 딱 해주는 연습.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야, 네, 뭔가 한 번의 스윙을 딱 마무리된 느낌이 드는데, 어, 한정된 시간 안에, 안에 최대한 많은 스윙을 하고 싶은 마음에 빨리 하고 놓고 빨리 하고 놓고 하고 빨리 하고 이래버리면, 어, 실력이 좀 늘어나는데 좀 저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참고로 이 피니시는, 어, 그 오늘 골프장 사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건데, 타이거우즈가 있잖아요. 타이거우즈 선수가 연습 스윙을 할 때도 완벽하게 피니시를 한다고 해서, 아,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고 느꼈대요. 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연습 스윙할 때 대충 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연습 스윙을 할 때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완벽하게 딱 스윙을 피니시까지 완벽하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 엄청 감탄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도 타이거우즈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정리하면 첫 번째로 오늘, 어, 힘을 스윙할 때 힘을 빼는 연습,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오른 무릎, 무릎을 최대한 스윙 후에 붙이는 연습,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스윙 후에 피니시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연습. 요 세 가지가, 어, 굉장히 저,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내용이라서 뭐 사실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지만 알고도 실천을 할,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또한, 어, 다시 리마인드하는 느낌으로 또 저도 제 나름 정리하는 느낌으로 한번, 어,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네, 다들 열심히 매일매일 연습하시길 바라고 꼭, 음, 싱글 이상의 플레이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오늘 일정을 준비하러 가도록 할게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성배우였습니다. 안녕.